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평군의 옥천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천면은 간단합니다. 옥천면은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도 음이요, 수도 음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옥천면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복리입니다. 신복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신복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신리입니다. 아신리는 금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아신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옥천리입니다. 옥천리는 옥천면과 마찬가지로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옥천면과 마찬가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용천리입니다. 용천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용천리 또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평군의 옥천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